네, 숨은 명곡이요. 요즘 자주 듣는 노래가 하나 있긴 한데요.
저 손태진의 숨은 명곡은
제가 요즘 느끼는 숨은 명곡은요.
저는 정말 개인적으로 사심으로 방송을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정말로 진짜로 박현호의 사랑은 소리 없이라는 노래 너무너무 많이 듣고 있고요. 이어폰으로 자세히 들으시면 너무너무 좋은 명곡이니까요. 다 같이 한번 들어봐 주세요.
가을이다 보니까 이 계절에 되게 잘 어울리는 곡, 차중락 선생님의 낙엽 따라 가버린 사랑 추천합니다.
바로 최혁진 씨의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입니다. 이 노래가 중독성이 엄청 강해요. 한번 들으시면 계속 들으실 수밖에 없어요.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진짜 좋습니다. 다들 들어보세요.
마이진 가수의 청담동 블루스입니다. 워낙 노래를 잘하는 가수이기도 하지만 너무 찰떡 같은 노래인 것 같아서 자주 듣게 됩니다.
저는 신유 선배님의 미안해서 미안해서라는 곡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고 이게 아마 숨은 명곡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양지원 선배님의 어머니의 바다 듣고 있어요. 왜냐하면 양지원 선배님을 좋아하기 때문이에요.